이채원 씨가 도전하는 탱크 만들기로 들어가겠습니다. 두 장의 종이를 끄트머리에 조심스럽게 붙이고 있습니다. 역시 뒤쪽으로도 또 똑같이 대각선으로 대칭으로 접습니다. 두 개의 대칭을 맞물려서 또 양편에 대각선으로 대칭으로 똑같이 접습니다. 한쪽 모서리에 대각선으로 다시 한번 어, 접습니다. 반대편에도 역시 접어서 선을 만듭니다. 피어서 두 개의 모서리에 난 선을 위로 선을 접어서 올립니다. 그리고 대각선으로 다시 잡아서 돌리고 꽉 눌러 선의 위치에 올 수 있게끔 하고 대각선으로 다시 올립니다. 반대편 역시 똑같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그것을 위에 양편에도 똑같이 세웁니다. 세워가지고 뒷면으로 돌려가지고 힘을 주어 누른 후 다시 반대편에 면을 올려서 중간에 세웁니다.
삼촌이랑 할머니 출발했대.
어, 삼촌. 가자. 아빠 슬슬 걸어가자. 아버지?
끄트머리 앞부분을 꽉꽉 눌러 세밀하게 합니다. 다시 뒷부분도 눌러서 힘을 줘. 드디어 다 탱크의 밑에 부분과 탱크의 포 부분이 모양의 형태를 맞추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최종 마무리를 짓고 있는 김재원 씨의 앞에 포의 대부분을 만집니다. 밑에 탱크 부분에 다리 부분을 만들었고요. 앞에 포 부분과 탱크 부분을 연결하고 있습니다. 네, 다 됐습니다. 저 로켓 옆에다 좀 세워주세요. 장미꽃하, 레코, 장미꽃하고 로버트, 로켓하고 탱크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탱크에 다리 와서 음.
됐다.